에이아이 때문에 뜨는 부업을 눈여겨보면 좋다라고 했었죠. 가장 쉬운 방법 하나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작업을 한 만큼 바로 돈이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돈 버는 기술 알려드리는 마브사끼입니다. 제가 저번 주 콘텐츠에서 부업 팩트체크 찐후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때 돈 버는 부업과 돈 못 버는 부업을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돈을 벌 수 있으면서 경쟁자도 없는 부업을 가져왔습니다. 뭐 이런 말 하면 뭐 믿으시겠지만 진짜 하루 오 분만 투자하면 할 수 있는 부업이고요. 실제로 제가 해서 돈을 벌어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찐후기니까 한번 끝까지 보시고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한번 해보시면 큰 도움 될 겁니다. 지금 이거 놓치면 금방 레드오션 될 수 있으니까 미루지 말고 이번에는 꼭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분 유튜브나 구글에 부업이라고 검색해서 들어가면 어때요? 다 초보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막상 그 실체를 까보면 엄청 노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들이 있고 또 이제 강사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근데 장점만 있는 부업은 없습니다. 그거는 사기예요. 제가 저번에 한번 구매대행 사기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가구매 이런 거 리뷰 작업 이런 거를 도와주다가 내가 몇 번 클릭으로 몇십만 원 벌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 높은 확률로 사기입니다. 그건 장점만 있거든요. 저는 무조건 좋은 말들만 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오늘 이 부업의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 오늘 특히 제가 알려드리는 걸 바탕으로 아, 나의 성향 그리고 환경에 맞춰서 부업을 골라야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건 뭐냐면 지금 여러분이 이 순간 블로그를 새로 만들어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 어, 진짜 혁신이라고 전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제가 먼저 차근차근 말씀드릴 테니까 어, 천천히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이거 끝까지 보셔야 진짜 제 인사이트 있는 꿀팁들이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괜찮다고 생각되는 부업은 지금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스마트 스토어로 하는 부업이고 두 번째는 블로그로 하는 부업이에요. 근데 이 두 개는 명확하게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걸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제가 부업 결단이라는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거는 구매대행 강의예요. 해외 구매 대행이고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장점이 뭐냐? 역량이 필요가 없어요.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때문에 업로드 개수가 누적이 될수록 매출이 올라가는 구조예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 한 달은 내가 제품을 올린 게 없으니까 매출이 별로 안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달이 늘어날수록 내 스토어에 업로드되는 상품의 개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막 몇만 개, 몇십만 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내가 낚싯대를 오십만 개를 던졌을 때 자고 있을 때도 순이익이 들어오는 구조예요. 물고기가 계속 잡히니까. 그게 순이익이 한 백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겁니다. 단점이라는 거는 여기 장점이 있는 거랑 거의 대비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때문에 프로그램 비용이 나간다는 것이고, 업로드 개수가 누적이 될수록 매출이 이렇게 상승하는 구조지만 이 말은 처음부터는 매출이 일어날 수가 없다. 처음에는 매출이 일어나기까지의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설명하려는 거는 블로그 부업인데, 제가 이게 왜 괜찮다고 생각을 하냐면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체험단, 기자단, 그리고 브랜드 블로그 대행 이런 것들의 장점은 내가 작업을 한 만큼 바로 돈이 들어옵니다. 내가 오늘 글을 썼잖아요. 그럼 오늘 거의 웬만하면 정산을 받을 수가 있고 그 돈이 이제 좀 밀리더라도 일주일, 이주일 그 안에는 거의 돈이 바로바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한 만큼 바로 돈이 들어온다. 정직하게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서 내가 뭔가 부업을 하게 되면은 다른 부업으로도 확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블로그에서는 글 쓰는 능력도 필요하고 이미지를 넣는 능력도 필요하고 또 홍보 수단으로서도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내가 체험단도 하면서 기자단도 하면서 그리고 브랜드 블로그 대행이라는 것도 하면서 그 다음에는 바이럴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단점도 있겠죠. 단점은 뭐냐면 들어오는 돈이 처음에는 굉장히 소소합니다. 내가 글을 하나 썼을 때 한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이런 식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하나 단위로 봤을 때는 별로 재미가 없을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단점도 장점이랑 거의 대비가 되죠. 내가 작업을 한 만큼 바로바로 돈이 들어오긴 하지만 그건 무슨 뜻이에요? 내가 하지 않으면 돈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잠깐 아프거나 내가 오늘 만약에 놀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오늘 수익이 없는 거예요. 아까 거랑은 비교가 되죠. 조금 전에 스마트스토어 부업은 낚싯대가 오십만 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쩌다가 하루를 쉬어도 발주가 들어오면, 주문이 들어오면 나한테 순이익이 떨어질 수 있는 건데 이건 내가 아프거나 힘들면은 돈을 못 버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뒤에서 설명할 텐데 어, 별도의 영업이 필요하다, 어, 일감이라는 게 필요하다, 어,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이런 부업은 이제 보내주자 라고 했는데 한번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이게 왜 돈이 안 되냐? 쿠팡 파트너스 이런 건 이제 블로그로는 돈을 못 번다. 왜냐? 팬이 없으니까. 정보성 글을 보고서 이탈이 된다. 사람들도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글 쓴 사람한테 수익이 들어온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별로 썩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쿠팡 파트너스는 이제 보내주자. 그리고 두 번째로 애드센스, 세 번째로 애드포스트, 이런 것들은 내가 내 블로그에 정보성 글들을 쓰면서 광고 수익으로 받는 건데, 네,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런 거는 플랫폼에 대해서 이제 규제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광고 단가가 낮아지고 수익성이 계속 악화되는 어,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에이아이 때문에 뜨는 부업을 눈여겨보면 좋다라고 했었죠. 원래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는 이 부업은 세 가지가 원래 있었어요. 근데 에이아이의 수혜를 받아가지고 점점 점점 진입 장벽이 굉장히 쉬워졌어요. 제가 오늘 글을 어떻게 쓰는지까지도 같이 보여줄게요. 기본적으로 체험단이라는 거는 내가 직접 물건을 받아다가 글을 쓰는 거고, 기자단이라는 거는 내가 물건이나 매장을 방문하지 않아도 마치 제품을 사용한 것처럼 이제 후기 글을 쓰는 거고, 브랜드 블로그라는 거는 공식 블로그를 얘기합니다. 브랜드에서 키우는 공식 블로그, 어떤 한의원이나 의사, 변호사들, 세무법인 이런 기업들은 자체적인 블로그를 운영을 하면서 정보성 글들을 발행을 하기 때문에 그걸 대신 해주는 게 블로그 관리 대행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어, 이런 게 이제 세 가지가 대표적인 광고회사에서 많이 하는 그런 블로그 부업이고, 제가 저번 시간에 다뤘던 거의 결론이 이런 거였어요. 왜 이런 것들은 괜찮냐? 우리가 일감이 이제 중요한데 기업들은 이미 본인들의 상품을 보유하고 있고 또 이 상품을 홍보해 줄 수 있는 수단을 계속해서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수요가 발생하는 곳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대신해 주는 게 수익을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끝났는데, 그러면 마브사끼 대표님 진짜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나요? 제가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한번 댓글이 달려가지고 제가 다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가장 쉬운 방법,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가장 쉬운 방법 하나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험단, 기자단, 브랜드 블로그 대행 중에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기자단이에요. 기자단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고 사진을 받아다가 내 블로그에다가 원고를 작성해서 업로드하는 방식이라고 했죠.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맛집, 학원, 청소업체, 숙박업체 등등 다양하게 있고, 모집 인원이나 모집 기간도 이제 넉넉하게 있고, 원고 제공 유무, 가이드와 이미지는 제공을 해주고 오백 자는 내가 써야 된다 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하면 천오백 원을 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으면 거의 한 십 분이면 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제품 리뷰하는 거, 어, 이런 것들은 원고 및 이미지 제공 후에 단순 복사 붙여넣기 발행하는 거래요. 이런 것들은 지원금을 삼천 원을 준답니다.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삼천 원을 주는 거예요. 대신에 조건이, 어, 준체불 삼 이상이라는 조건이 달려있긴 합니다. 아, 우리는 이런 거 잘 몰라도 돼요. 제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가장 접근하기 쉬운 것은 어, 카카오톡에 있는 오픈 채팅방이에요. 이 오픈 채팅방에서 어, 전국에 있는 모든 이제 부업들이 거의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너무 좋은데요. 카카오톡에 열어보시면 하단에 이제 오픈 채팅방 탭이 있잖아요. 지금은 아마 세 번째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밑에 뭐 채팅 있고 뭐 있잖아요. 세 번째 오픈 채팅방이 있고, 이 오픈 채팅방 들어가시면은 어, 위쪽에 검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보이시죠? 왼쪽 위에 이 검색을 누르시면은 텍스트에다가 내가 찾을 키워드를 검색을 하면 되는데 부업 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엔 전체로 되어 있는데 이걸 그룹 채팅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그룹 채팅을 누르면은 어, 부업들이 여러 개가 뜹니다. 그쵸? 이제 여기 보시면 뭐 주부 부업, 부업나라, 어, 시즌투, 자유롭게 홍보하는 홍보방 사장님, 시흥 재택 부업, 카페 포스팅 알바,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한 번씩 여러분 그냥 보시면 좋아요. 우리가 이런 세상을 모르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 번씩 다 들어가 보셔가지고 아, 이 사람들 무슨 얘기 하나 이런 것들을 인풋을 내 머릿속에 넣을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알려드릴 거는 블로그 기자단이니까 그걸 갖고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이거는 마찬가지로 기자단, 블로그 기자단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엄청나게 많은 채팅방들이 보입니다. 어, 이 중에서 정원이 천오백 명이면 이제 거의 다 찬 거라서 들어갈 수가 없고, 어, 천오백 명이 안 된 것들 여기를 아무데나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알려주는 것만 해도 막 오만 원, 십만 원씩 전자책으로 받아다가 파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제가 볼 땐 여러분들이 실행하기 전에 좀 두려워하는 것들을 해소시켜주는 비용이라고 전 생각을 하고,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돈을 어딘가 입금하는 게 아닌 이상은 절대 사기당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한번 해보세요. 어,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들은 절대 사기를 당할 수 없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블로그 기자단을 검색을 하신 다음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아무 채팅방이나 다 들어가 보세요. 가서 가만히 있어 보세요. 사람들이 무슨 얘기 하나, 뭐 강퇴 당하면 강퇴 당하는 거고 그냥 가만히 지켜보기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에 가시면 제가 예시 하나 보여드리자면 여기는 원고 작성하는 그 기자단 채팅방인데 블로그 기자단 모집합니다 라고 해서 인천의 성형외과 기자단입니다. 새 사진, 원고 가이드 이렇게 제공합니다. 원고 비용 이만 원, 그리고 신청 조건은 블로그 방문자 오백 이상, 저품질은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신청할 수 있는 그런 링크, 그런 것들을 남겨놓습니다. 어, 이런 형태는 계속 수시로 올라와요. 성형외과나 병원 이런 건 좀 단가가 높아요. 그런 거 말고도 법률, 병원, 부동산 등등 여러 가지 정보성이나 후기성 글을 쓰는 사람들을 모집을 하는데 이런 것들도 원고가 이제 만 원 이상 지명받을 경우 이런 것들은 잘 쓰면 돈을 더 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글을 발행하는데 만 원, 이만 원 정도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일 쉬운 거는 여러분들이 제일 하기 쉬운 거는 아마 맛집일 거예요. 내가 블로그에서 일상글이 한 이십 개 정도만 있어도 제일 먼저 쉽게 할 수 있는 게 맛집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분야든 상관은 없는데 처음에 기자단을 하겠습니다 이 조건을 만족을 하면은 이렇게 가이드를 줍니다. 가이드를 주는데 예를 들어서 매장명이 있고 진행시 주의사항 이런 거 보면 되고, 그리고 place 링크, 작성 필수 키워드, 태그, 매장 소개, 참고 블로그까지 자세하게 이렇게 가이드를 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기존에 썼던 블로그를 보고 아, 이런 식으로 글을 쓰는구나, 이거를 파악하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이 처음 하기 때문에 어려운 거고, 어, 레퍼런스를 한번 보시면 바로 이해가 갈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레퍼런스를 자유롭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그 기업들한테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뭐든지 다 백 퍼센트 공개하긴 유튜브에선 좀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어떤 정도의 퀄리티인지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왼쪽에 한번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어, 이 글은 이제 지피티를 이용해서 금방 쓴 거예요. 제가 기자단 글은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한번 같이 볼게요. 지금 그냥 쭉쭉쭉쭉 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뭔가 정보성 글들이 있어요. 콘크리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콘크리트 수로관. 어, 여기는 단순 배포, 일반 배포라고 해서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십 분이면 쓴다는 거 있죠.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어, 이 정도의 글의 퀄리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업체는 맨홀을 주문 제작하고 이런 콘크리트 관련해서 이제 시공하는 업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건축물에 대한 정보성 글을 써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사람은 어, 우리 자재 구매하러 홈페이지로 들어와라, 이런 글들을 이제 제가 발행을 한 겁니다. 이걸 쓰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한 십 분 정도? 근데 이 콘크리트는 이제 모르기 때문에 팩트 체크를 좀 해야 돼서 한 이십 분 그 정도 <laughs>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맛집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음식에 대한 이해도가 웬만한 제품보단 낫잖아요. 콘크리트보다는 잘 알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훨씬 금방 쓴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콘크리트가 뭔지 모르니까 찾아보고 어 이거 맞나 한번 비교해보고 이러느라 한 시간이 좀 더 걸린 거죠. 이렇게 글을 쓰시면은 거의 한 십 분, 이십 분 만에 한 이천 원, 삼천 원 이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 단가는 다 달라요. 키워드마다 다르고. 여기까지 이해되신 분들은 사실 이런 고민을 많이 할 거예요. 아니 근데 대표님은 에이아이 쓰면 된다고 했지만 사실 그러면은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도 배워야 되지 않나요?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글 작성이 굉장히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사실 에이아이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그런 부분들 때문에 노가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요즘에는 에이아이가 여러분들 생각 이상으로 정말 많이 다 떠먹여 줍니다. 그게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들이 모르실 텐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즘에 이렇게 기자단 쓰는 그런 플랫폼들, 기자단을 모집하는 사이트들에서는 에이아이로 글쓰기 같은 게 좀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는 판다링크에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다링크에 이렇게 처음에 딱 들어오시면은 보통 우리는 스마트스토어 하셨던 분들은 여기 셀러만 많이 아시는데 셀러 오른쪽에 인플루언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인플루언서를 눌러보시면은 채널 영향력, 판다 에이아이 뭐 이렇게 있어요. 판다 에이아이를 눌러주세요. 이 판다 에이아이에서는 블로그 글의 제목이나 블로그 글을 초안 쓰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에이아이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 제목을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줘요. 블로그 제목 뭐 이렇게 써보세요. 키워드만 입력하면은 알아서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근데 뭐 제목이야 여러분들도 잘 지을 수 있으니까 그렇다 치고 블로그 글 초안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제품 사용, 방문 후기, 정보성 글 이렇게 있는데 내가 만약에 제품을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후기를 쓴다 이러면은 여기 예시 있거든요. 로봇 청소기로 청소하기, 그리고 로봇 청소기 추천, 가성비 로봇 청소기 이런 키워드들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해주면은 오른쪽에 있는 글처럼 초안을 작성을 해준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서론, 본론, 결론까지 해가지고 아주 잘 표현을 해주는 거야. 지금 한번 보시면은 서론에 아이가 태어난 이후에 일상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하루에 이십사 시간이 부족해 보일 정도로 바쁜 날이 많아져서 로봇 청소기 도입한 이후에 어, 많이 나만의 시간을 되찾을 수 있게 해줬다. 그래서 비결을 공유하겠다 해서 추천을 해줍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뭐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뽑아다가 쓰시면 돼요. 하나만 뽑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제 단락별로 구분을 꼬다리를 나눠준 거예요. 우리가 로봇 청소기 제품을 만약에 받아가지고 체험을 했다 그러면은 여기에 추천 이미지까지도 지금 추천을 해주고 있어요. 로봇 청소기가 바닥을 청소하는 모습, 그리고 여기는 청소 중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그 무료 이미지 따오면 되고, 여기서는 로봇 청소기 바닥하는 거 사진 찍어가지고 여기다 올리면 되고, 그리고 이 글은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조금 내 말투로 바꾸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아이가 놀다가 어질러 놓은 장난감들 잠깐 사이에 다시 어지러워진 방을 보며 놀란 적이 있나요? 이거 그냥 내가 말투를 바꾸면 되잖아요. 어, 저희 아이가 놀다가 맨날 장난감들을 어질러 놓습니다. 그래서 잠깐 사이에 다시 방을 치우려고 하니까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제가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방문 후기 같은 경우에 맛집인데 어, 이거는 더 쉬워요. 그나마 조금 어려운 게 여러분들이 어, 블로그 글을 키울 때 정보성 글을 많이 쓰셔야 블로그의 지수가 높아지는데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어려워 하시거든요. 체험단 같은 경우엔 그래도 제품이라도 있으니까 어떻게든 쓰는데, 그런데 제가 왜 블로그 부업이 쉬워졌다고 생각하냐면 에이아이의 혜택을 제일 많이 받는 건 정보성 글입니다. 체험단보다도. 그래서 블로그 키우기가 점점 쉬워지고 있어요. 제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테니스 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연관 키워드는 테니스 룰, 복식 룰, 단식 룰, 테니스 규칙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생성을 해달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조금 기다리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자동으로 정보성 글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어, 조금은 오그라드는 그런 멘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테니스 코트에서의 바람 속에 울리는 라켓과 볼의 충돌 소리는 팬들에게 흥분과 열정을 안겨주죠. 자, 조금 기다려 봅시다. 계속 로딩이 되고 있어요. 에이아이를 쓰면은 좋은 이유가 이 글의 글자 수 자체를 늘려줘요. 그래서 테니스 룰이나 테니스에 대한 그 규칙을 내가 알고 싶을 때 테니스 규칙의 원칙들이 있고 또 규칙이 필요한 이들이 누구인지 이런 것들을 먼저 얘기하고 세부 분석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뭐 실전에 적용하기, 자주 묻는 질문, 그리고 결론 이렇게 나오는데 글의 퀄리티가 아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 소제목을 잡아주고 꼬다리를 넣어주고 추천 이미지를 추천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우리가 블로그 초안 글을 잡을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내가 어, 부족한 부분들은 어, 다른 글에서 보완만 하면 되겠죠. 예시나 이런 것만 갖고 오시면 되게끔 정보성 글을 쉽게 쓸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어, 저는 지금 판다링크를 활용하긴 했지만 이렇게 에이아이를 쓸 수 있는 툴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피티뿐만 아니라 어, 조금 더 글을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에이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건 다음에 어, 기회가 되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어, 실제로 저희가 부업 강의를 했는데 거기서 챌린지를 하거든요. 매일매일 업로드하는 그런 챌린지를 운영을 하는데 그때 일 기 끝나신 분들한테 어, 여러분들 어차피 부업을 하실 텐데 그 블로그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도 돈을 버시면 좋습니다 라고 제가 한번 특강을 연 적이 있고, 어, 실제로 이걸 실행하신 분이 최근에 계셨어요. 뭐 제가 강제로 시킨 거 아니고 이런 거 이제 알려드렸는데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관련 카테고리로 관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맛집이나 일상 주제로 아예 처음부터 시작해서 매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포스팅했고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준최 등급이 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자단 신청 후에 어제 처음 포스팅했고 정상까지 바로바로 됐대요. 그리고 오늘 두 건 추가로 들어와서 포스팅 예정이래요.
해서 단톡방에 이천오백 원 들어온 거를 올려주셨어요. 어, 굉장히 감동입니다. 어, 제가 이제 시킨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자발적으로 하셔가지고 인증을 해주셔가지고 이걸 모르고 있다가 실제로 실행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세계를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주 정도 글을 쓰면 준최저가 등급이 되고 거의 한 십 분 정도 들어가는데 한 건 쓸 때 이천오백 원이 들어온다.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최대한 단축을 할 수 있고, 그러면 하루 이천오백 원밖에 못 버는 거 아니에요? 이러실 수 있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블로그 열 개를 딱 키운 다음에 이렇게 이천오백 원씩 받으면은 하루에 이만 오천 원까지 이제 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은 더 많이 벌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업을 벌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십 일이면은 얼마예요? 이십오만 원이거든요. 이건 다 순이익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되게 편한 거죠. 그리고 이십 일이면은 어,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잖아요. 우리가 주말 빼고 평일에 각 블로그에 한 개씩만 써도 이렇게 오십만 원을 받아갈 수 있는 겁니다. 어, 내가 필 꽂혀가지고 이제 몰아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약 발행하시면 되니까요. 근데 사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기자단 같은 경우에는 큰 돈을 벌 수는 없어요. 들어오는 돈이 좀 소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바로 우리가 부업을 시작할 때 나의 성향과 장단점을 파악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대표님, 저는 큰 돈을 벌고 싶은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어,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블로그를 대량으로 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이십 개 이상을 내가 블로그를 관리를 하면서 기자단도 하고 체험단도 하고, 그거를 그냥 에이아이 켜놓고 그냥 내가 하루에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투자해가지고 매일매일 글을 쓰는 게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브랜드 블로그 대행으로 가는 건데, 이거는 약간의 마케팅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브랜드 블로그 대행이라는 건 내가 병원이나 변호사나 이런 전문직들 혹은 기업의 공식 블로그를 대행하는 건데, 그만큼 그 기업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병원이다 이러면은 그 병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있어야겠죠. 그래야 내가 글을 쓸 수 있으니까. 내가 피부과다 이러면은 피부 시술에 대해서 내가 글을 잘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가 공부를 조금 해야겠죠. 관심 있는 분야가 좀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사람들이 어떤 것들을 원하고 어떤 걸 보여줬을 때 조금 더 반응을 잘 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감각이 좀 있는 분들은 브랜드 블로그 대행으로 가시면은 클라이언트만 잘 만나면은 어, 글 하나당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전업으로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현실적으로 중간 관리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실행사가 된다는 건데, 그냥 쉽게 얘기해서 방금 전처럼 이제 기자단을 내가 처음에 해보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나한테 일감을 주는 사람들이 그냥 다이렉트로 카톡으로 요청사항을 주거든요. 그럴 때는 건수가 옛날에는 한 개씩 두 개씩 주다가 나중에는 열 개씩, 스무 건씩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나는 나대로 내 친구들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의 거를 취합해서 다시 이쪽으로 넘기는 그런 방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실행사라고 해요. 대행사가 밑에 실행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좋게 포장을 하면은 자동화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자동화는 뭔가 기계가 알아서 돌아가는 건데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없고, 좀 우리끼리는 인적 자동화, 사람을 통해서 자동화를 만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중간 관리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가장 현실적이죠. 대신에 이런 경우에는 중간에 있는 수수료를 먹는 구조이기 때문에 돈을 많이 가져갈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워라밸을 챙기면서 가져갈 수 있어서 그 남는 시간에 또 다른 부업이나 아니면 투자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조금 접근하기 편한 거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 이런 블로그 부업에서 가장 핵심, 결국에는 아, 내가 돈을 꾸준하게 벌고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을 파악했을 때는 결국 안정적인 일감의 핵심이라는 거를 알게 됩니다. 글을 쓰는 것 자체는 너무 이제 쉬워진 세상이에요. 그렇다면 나한테 일감을 정기적으로 줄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여러분들한테는 필요한 겁니다. 지금 세상은 홍보를 맡기고 싶어하는 기업이 훨씬 많습니다. 그 기업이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뭔가 하려고 하기보다는 그 홍보하는 매체나 이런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맡기고 싶어하는 기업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블로그예요. 인스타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뭐 다른 매체도 굉장히 많지만 블로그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블로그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로 뻗어나가기가 쉬운데, 우리는 그 블로그 부업을 잡고 있으면은 그 이후에 클라이언트한테 얘기해서 뭐 인스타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유튜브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니면 카페에서 이런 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저는 블로그 부업이 지금 제가 단순히 얘기한 이 세 가지만 했을 때는 큰 파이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여기서부터 파생해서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을 다 만들어주고 내가 대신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떤 부업보다 미래의 성장 가능성도 크고, 지금부터 조금씩 관심을 가지면은 어, 나중에는 선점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 하나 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어떤 온라인 창업이나 부업을 대할 때 너무 실패하지 않으려는 마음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워낙 정보가 너무 많고 강의도 이것저것 많기 때문에 그 마음을 저도 이해는 하는데, 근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온라인을 선택한 이유는 뭐겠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을 선택한 이유는 실패해도 리스크가 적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런 유튜브를 찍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솔직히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건 뭔지 아세요? 푸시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다 알려줬으니까 여러분 이제 하시면 된다고. 근데 이걸 제가 하기 전에 아무리 뭐 장단점 이렇게 얘기해도 여러분들이 하기 전에는 나한테 맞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저는 객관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뭐 스마트스토어 부업은 이런 장점이 있고 글쓰기 부업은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얘기를 했지만 하기 전까지 나는 모른다고요. 스마트 스토어가 맞는지 글쓰기가 맞는지. 왜냐면 저는 부업에 대한 장단점을 얘기했지 지금 이 콘텐츠를 보고 계신 분의 장점이나 단점, 뭐 글쓰기 역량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항상 적극적으로 이런 것들을 내가 영상을 봤을 때 이것저것 해보는 거예요.
제가 부업 강의를 꽤 오래 하면서 사람들한테 조금 느끼는 감정이 뭐냐면은, 아, 너무 큰 돈을 한 번에 올인을 하려고 하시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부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작게 작게 먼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면서 나에 대해서 알아가신 다음에 나한테 맞는 걸 먼저 고르고 좀 시간이 지나면은 제대로 해야겠다 생각이 들면은 그때 큰 돈 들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볼 때 굉장히 위험한 유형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부업 강의를 내가 이제 백만 원 안쪽으로 해가지고 들었어요. 그러면 이 백만 원 정도면은 내가 이 부업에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어, 좀 안 맞네? 강사가 이상한가? 강의가 이상한가? 해가지고 그 다음에 삼백만 원짜리로 간단 말이에요. 이거 듣고 또 어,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 또 오백만 원짜리로 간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내가 백만 원짜리 들었는데 아니다 싶으면은 그 다음 것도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백만 원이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삼십만 원짜리, 그러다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한 십만 원짜리, 어, 이렇게 가는 건 괜찮아요. 어, 십만 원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건 괜찮은데, 이게 내가 안 맞는다고 해서 비싼 강의가 맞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어, 뭔가 온라인 창업을 대하는 거의 마인드랑 이제 반대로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실 때 완전히 입문이다, 나는 이런 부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이러면은 어, 최대한 합리적인 가격을 선택하셔서 시작을 해보시고, 그러다가 저는 좀 경험이 쌓였고 어느 정도 지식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모르는 스킬적인 걸 알려주는 강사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강사들한테는 좀 큰 돈을 내셔도 돼요. 어차피 그거 이상으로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할 거면은 그때 가서 큰 돈을 들이셔라, 준비가 됐을 때 라는 거를 제가 한번 다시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무조건 이익만 볼 수 있는 사업은 아무것도 없고, 그건 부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사기를 당하지 않고 또 정보의 비대칭이 좀 없어질 때까지 어 제가 유튜브에서 좋은 정보 많이 풀도록 할 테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아예 에이아이로 글을 써가지고 돈을 받는 것까지, 그리고 이런 부업 사이트들까지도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